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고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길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판단하는 기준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으로 말미암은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간 하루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만났던 만남들을 돌아봅니다. 내가 만났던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의 따뜻함을 경험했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듬어줄 영혼이 있다면 기억나게 하시고 다음에 만났을 때 따뜻하게 먼저 다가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다스리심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 위에서 이루어지길 원한다고 고백하지만 어쩌면 내 마음속에는 여전히 나의 왕국을 만들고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쓰고 있는지 하나님의 묵인을 바라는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어느 곳보다 먼저 내 삶 속에, 내 일상 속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일마다 성경을 읽으며 내 삶과 태도가 바뀌기를 소원합니다. 측은히 여기시는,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잠자리에 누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을 돌보고 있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 되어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겨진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하루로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